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주 여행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아, 진짜 정말 기대됩니다.
음,
제주도니까 그 이제 사람마다의 경험과 기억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맞아요.
서로 얘기해 보면서 아, 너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오늘 혹시 제주도에 가본 적 있어요?
어, 네, 맞아요. 저 이제 가족들이랑 한 번 제주 여행 간 적이 있습니다.
음. 오.
미나님은요?
저는 가족여행으로 몇 번 다녀왔어요. 근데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신혼여행?
신혼여행이요?
네네.
신혼여행을 보통 제주도로 안 가잖아요. 보통 우리 막 해외여행으로 많이 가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근데 제가 결혼할 때에도 물론 해외여행이 좀 많이 가, 좀 가는 추세긴 했는데 저는 그래도 제주도를 선택했거든요. 너무 좋았어요.
그럼 이제 미나님에게는 제주도가 되게 뜻깊은 곳이겠네요.
아, 그럼요. 근데 영현 씨도 가족여행으로 다녀왔다고 했잖아요.
그쵸? 어, 맞아요.
음,
아, 근데 이게 사실 가족 여행이라기보다 예, 가족이 다 같이 이제 제주도에서 한 달 살이를 했거든요. 이게 어머니가 이게 로망이라고 하셔가지고 아, 그래서 제가 제주도에서 진짜 행복한 제주 라이프를 보내고 왔습니다.
너무 좋 음. 음, 아니, 그때 한- 그 제주도에서 한 달 살기가 엄청 유행했었잖아요.
음, 맞아, 맞아.
이 코로나십구로 해외 여행길이 막히면서 많은 사람들이 제주에서 한 달 살기를 했었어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딱 이제 그때쯤에 다녀왔는데 와, 지금은 너무 좋은 추억이 되고
제주에 갔을 때 어디 많이 갔었어요?
이 제주도에 갬성 카페가 많이 있더라고요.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어, 어디가 그렇게 좋았어요?
이게, 이게 제주도에는요, 스벅에도 제주도에서만 파는 이제 음료수가 따로 있고요. 그리고 제주도에는 연예인 카페가 굉장히 많아요.
음, 어, 어.
저는 거기서 지디 카페, 지디 카페 다녔습니다.
저는 제주도 가서 해산물 <laughs> 먹을 생각만 했지, 그거 생각 못 했네요.
아, 그럼 미나님은 어디 다녀오셨나요?
음,
한라산?
힘들어.
한라산?
저는 일단 뭐 성산일출봉 또 어디 있더라?
음,
아, 폭포 뭐 이런 데 많아요. 그리고 녹차밭 생각나네요.
녹차면 이제 고성 아닌가요?
동현님 모르세요? 제주에 오설록이라고 있어요. 거기가 진짜 유명하거든요.
저 진짜 몰랐어요. 지금 처음 들었습니다.
어, 녹차 아이스크림 정말 맛있고요. 볼거리 먹을거리가 거기가 좀 굉장히 많아요.
아,
나중에 한번 꼭 한번 가보십시오.
지금 리스트에 적어두겠습니다.
음, 음, 음.
친구들이랑 차박이나 아니, 캠핑카를 빌려가지고 이제 갬성 캠핑 그리고 <laughs> 그리고 이제 갬성 카페 이제 많이 돌아다니면서 투어를 하면서 친구들이랑 에스엔에스 막 사진도 찍고 하면서 추억을 남기고 싶습니다.
아, 오, 갬성. 역시 이게 캠핑이 많이 유행하죠? 어, 그렇지만 실제로 가보면 정말 고생을 <laughs> 많이 합니다.
그쵸, 그쵸. 아, <laughs> 그쵸.
저는 그냥 좋은 주택을 빌려서 일 년 정도 살아보고 싶어요.
그렇긴 하겠죠. 음,
제주는 일 년 살기를 많이 해서 연세라는 제도가 있대요.
저도 알아요. 그 얼마나 좋을까요?
음.
아침에 일어나는데 딱 바다 풍경이 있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와, 그거야말로 이제 에스엔에스 각인데 말이죠.
<laughs> 진짜 엠지는 다르네요.
바로 사진 딱 찍어가지고.
다 에스엔에스로 연결이 돼. 역시 엠지는 달라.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일 년 살이는 좀 경제적인 문제도 좀 따라오다 보니까 실현 불가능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만약 기회가 된다면 저도 영현 씨처럼 한 달 살이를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한 달 살이 진짜로 완전 추천드리고요. 후회 절대 안 하실 거예요.
오. 여러분, 오늘은 우리 제주 여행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여행을 상상하시나요?
아, 다음에 또 이런 이야기로 만나뵐 수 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제주도 모두 재밌게 여행하고 오세요.
즐겁게 다녀오세요.
안녕!